좀 더 넓히면은 이렇게 되는데, 이렇게 넓히 <laughs> 머리가 아프긴 해. 어. 좀 시간도 많이 들고. 이렇게 넓힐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Flashback.
여기다 원통형 방을 올리고 여기 위에 바이오돔을 올리서 이거를 지워. 그리고 여기다 문을 설치해. 연 다음에 음... 안 가져온 게 있구나. 필요한 게 금속판금 감마뿌리. 이거를 다시 설명할 건데요. 이게 첫 번째 거는 다섯 개를 지어줘야 돼요. 다섯 개. 아, 잘 안 지어져. 다섯 개를 지어줘야지 원형을 다 만들 수 있거든요. 이렇게 다섯 개를 짓고 이렇게 연결을 해주고 이거를 지운 다음에 여기 중간중간에 안 한 데 있죠. 여기, 여기에는 네 개면 돼요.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해서 이것도 여기에 연결을 해줄 거예요. 이렇게 연결을 해서 아까처럼 원형을 만드시면 돼요. 이렇게 하면 전선이 몇 개죠? 여덟 개죠. 그럼 여덟 개씩 해가지고 사방면으로 만들어지는 거거든요. 여덟 개를 한 다음에 한쪽에 여덟 개 다 세우고 그걸 끝까지 올리면은 삼십이각형이 되는 거죠. 팔 곱하기 사니까. 통째로 지우면 다 날아가지. 그리고 여기다가 풀김은 탐험한 느낌이 좋았다. 그냥 똥겜을 좋아하는 게 아닐까. <laughs> 똥겜이 솔직히 똥겜만의 맛이 있긴 해. 맞아. 일단 조명상자 아무거나, 조명 관련해서 아무거나 하나 설치해주고 전선을 이렇게 연결을 하고, 어, 연결을 할 필요가 없었던가? 이 상태에서 바닥판 이거를 만들어 준 다음에 이렇게 음, 생각보다 안 되는군. 이게 중요한 게 요 원형 초록 색깔 있잖아. 이 각도를 잘 봐야 돼. 이 각도는 이거를 의미하는 거고 요 각도는 이거를 의미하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일단 이 각도 먼저 할게. 이렇게 설치를 하면은 이 각도는 지워도 돼 이제. 그리고 다시 좀 헷갈리네. 이건 정확히 전선 각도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게 중요한 거죠. 여기 지을 것들. 아, 그래. 이걸 이렇게 올라간단 말이야. 이게 총 전선만 쓸 거면 전선 각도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이거는 좀 다른 거 만들려고 하는 거라서. 이게 몇 곱하기 몇이지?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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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뭘 만드는 거냐면요. 저기 보면은 원형이잖아요. 보면은 빨리 가서 보여드려야겠다. 네, 나선형. 양 오늘 뭐냐, 이런 거 관련해서 유튜브 편집, 편집하려고 음, 요런 거 앞에서 화물선이랑 뭐 그런 거 다 설명했으니까 아마 오늘 중으로 올라올 거예요. 찍고 싶은 거 다 찍고 했으니까 오늘 밤까지는 올라갈 거야. 음, 그쵸. 맞아요. 건물 부품이 많아가지고 화면이 많이 떨려요. 이게 좀 리소스를 많이 먹거든요. 아, 부스터 부족해. 잠시 쉬었다 갑시다. 저게 아마 총 합쳐서 오백 개인가 천 개인가 넘을 거예요. 이게 내가 업로드를 못하기 직전까지 했으니까 아마 천 개일 거야. 부품이.
그렇게 해서 대충 나무판을 요 끝까지 올리고 여기다가 나무벽을 하나 세워줘요. 그래서 하나 지웠죠, 아까 전선? 이렇게 하면은 겹치는 부분이 있어요. 어, 좀 잘못 지었나? 아, 이 조금 잘못 지었네. 아래에서 올려다 봤지 아까? 이게 아래에서 올려다보는 거랑 위에서 올려다보는 거랑 내려다보는 거랑 지어지는 Z축이 달라요. 레이싱 도로 그 괜찮지. 이렇게 해서 여기 끝에 겹쳐지잖아요. 이 부분에 벽을 세워두는 거야. 이렇게. <laughs> 라우어 투요? 에? 라우어요? 어, 뭐 산다는데 말릴 순 없죠. <laughs> 들어가세요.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 시간이 좀 오래 걸릴 것 같으니까 대충 스킵한 다음에 금속판으로 해놓고 이렇게. 원래는 여기에 이렇게 설치를 못 하는데 설치를 할 수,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자, 이렇게 작은 나무벽을 세워놨죠. 콘크리트 벽을 만든 다음에 여기서 아까 보여드렸던 이걸로 계속 앞으로 나가시면서 이렇게 설치를 하시면은 겹쳐집니다. 오늘 이거 좀 많이 쓰죠?
이렇게 해서 십육 방면을 전부 다 채우시면 돼요. 그러면 만들어지는 게 이런 식으로 만들어져요. 이런 식으로 보이죠? 십육 방이 맞나? 아무튼 좀 더 넓히면 이렇게 되는데, 이렇게 넓히 <laughs> 머리가 아프긴 해. 어. 좀 시간도 많이 들고 이렇게 넓힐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그리고 저 큰 원형 어떻게 만드냐, 이것도 설명해야겠죠? 이걸 사-, 사용해서 일단 요 전선 두 개 빼고 다 지울게요. 헷갈리니까 전선 두 개를 잘 봐요. 지금 이쪽 전선이죠? 요거를 구조 대형 해가지고 바이오돔을 또 설치할 거예요. 이번엔 어떻게 설치할 거냐면, 이걸 했으니까 이걸 지워야겠죠? 이걸 지우고, 아 사실 나중에 지워도 돼요. 좀 헷갈려가지고 지운 건데 나중에 짓는 게 더 나을 겁니다. 어, 어디지? 여기구나. 음, 잘 안된다. 이렇게 하면 바이오돔 두 개가 겹쳐졌죠. 여기 밑에다 원형 방을 설치할 거예요. 일단 여기 필요 없는 문은 지워버리고, 그러면 여기에 사다리를 설치해요. 이러면은 바이오돔 두 개가 겹쳐졌죠. 이렇게 더 간결해지고, 원래는 이렇게 따닥따닥 안 붙어 있었잖아요. 이렇게 붙, 붙, 이렇게 붙게 된단 말이에요. 바이오돔을 아까처럼 설치하면은 이 상태에서 요 트레이 요걸 아까처럼 설치하시면 돼요. 잘 안되네. 아까는 여덟 개였죠? 지금은 그럼 열여섯 개가 되는 건데 십육 곱하기 사 하면은 육십사 개죠. 그렇게 해서 육십사 개를 지으시면 됩니다. 어, 안돼. 이거 좀 더 설명해야 될 게 있는데, 아, 순수 페라이트가 없구나. 아, 왜 안 지어지나 했네. <laughs> 순수 페라이트를 가져와서, 어, 어디지? 아, 여기구나. 아, 순수 페라이트를 가져와서 지을게요. 너무 안 되길래 이상했잖아. 여기는 다른 거예요. 이거 지금 보시면은 여기 빨간색 보면은 여기랑 여기랑 여기죠? 잘 보세요. 여기다 지을 거예요. 여기가 아니라 여기는 다른 biodome이기 때문에 여기다 지을 거예요. 이렇게 여기도 다섯 개를 지어요. 제가 아까 여기다 지었으니까 여기 지어, 여기 지어야겠죠? 이렇게 해서 일단 biodome 하나는 완성했어요. 그리고 biodome 두 번째 걸 해야겠죠? 여기 빨간색 안 뜨는데 여기다가도 네 개씩 지을 건데 좀 문제가 있어요. 전선이 몇 개 이상 겹쳐지면은 안 된단 말이야. 아, 그리고 이거는 반대쪽에 건설하는 게 더 편할 거예요. 좀 헷갈려가지고 어... 여기서부터 하면 되겠지?
그래서 전선이 안 겹쳐지는 것 때문에 저는 따로 따로 지을 거예요. 일단은 전선 이렇게 연결을 해서 내가 어디 지었지? 저기 지었지? 그러면 여기 지어야겠지? 하나, 두 개, 세 개, 네 개. 이거를 여기였죠? 이렇게 하면은 일단 일 차적인 준비가 된 거예요. 아까처럼 이거를 지으면 되는데 이걸 다 짓고 하나씩 지울 거 아니에요. 다 지웠다고 가정하고 이렇게 하나하나씩 지우고 마지막 건 남겨두세요. 왜냐하면은 여기다가 이렇게 연결해서 할 거예요. 이렇게 연결해 가지고 연결을 했기 때문에 이건 이제 지워도 돼요. 그리고 여기다 연결한 거죠? 여긴가? 여기지? 어, 여기네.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연결해야 돼. 여기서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그리고 이건 다 지울 거예요. 그래서 이것도 하나씩 다 아까처럼 해주면은 총 열여섯 개의 사분의 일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이게 원 만들기, 뭐 구 만들기나 뭐 그런 거 되게 많은데 그거는 다 이거의 연장선이기 때문에 딱히 설명은 안 할게요.